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읽어주는남자입니다. 오늘은 약산성 클렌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많은 분들이 약산성 클렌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약산성 클렌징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바로 알아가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클렌징으로 인한 자극을 느끼실 텐데요. 이것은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에요. 왜냐면 모낭에서, 모공에서 충분히 그 클렌징 성분으로 인해서 접촉성 피부염이 유발되고 거기서 면포가 생기면서 좁쌀 여드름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여드름이 나는 걸 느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클렌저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그런 자극과 여드름, 이런 부작용들을 겪을 때 가장 의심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처음에는 알칼리성 세안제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왜냐면 내 피부에 있는 피부 장벽, 수분 장벽을 조금 손상시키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로 제품을 한번 바꿔봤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문제 때문에 많은 경우에서 문제가 전혀 개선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약산성 세안제는, 약산성 클렌저는 누구나 꼭 사용해야 되고 써야 되는 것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세정 제품들은 중성이나 약알칼리성을 띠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고체 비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높은 알칼리성을 띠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약알칼리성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누는 과도하게 수분 장벽을 씻어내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어 자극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 외의 일반적인 클렌징 제품들은 모두 약알칼리성을 안정적으로 띠고 있기 때문에 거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성 피부에는 오히려 피지를 어느 정도 깨끗하게 씻어내줄 수 있는, 세척해줄 수 있는 약알칼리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건성 피부나 트러블이 많은 피부, 또 민감한 피부에는 약알칼리성 세안제, 즉 우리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클렌징 폼 정도가 되겠죠. 이런 세안제가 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이유는 약산성 세안제의 저자극, 그리고 낮은 세정력, 요런 특징 때문인데요. 세정력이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 장벽의 손상을 최소화시켜주고 낮은 자극의 세안제는 이런 피부 트러블 유발 자체를 억제시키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심한 단점이 하나 있는데, 세정력이 낮아서 사실 메이크업이 제대로 씻겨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실 텐데 사실 약산성 세안제 사용하시면 메이크업 세안을 완벽하게 한다고 하는 거는 조금 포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더 1차 세안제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오히려 피부에 남은 이런 찌꺼기들, 메이크업 잔여 찌꺼기들이 우리 피부에 트러블을 다시 유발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메이크업 자주 하시고 좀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약산성 세안제 사용하시는 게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약산성 클렌징은요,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것은 아니고 정말 민감한 분들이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민감한 분들이 아니시라면 그냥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는 클렌징 폼들 있죠. 성분은 괜찮아야겠지만 이런 클렌징 폼들, 약알칼리성 제품들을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약알칼리성 클렌징 폼은 세정력이 상대적으로 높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피부를 자극하지 않습니다. 물론 성분에 따라는 매우 상이하겠죠. 안정적인 성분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 클렌징 폼이 약산성 세안제보다 잘 맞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저도 그 경우에 속합니다. 오히려 약산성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다가 코코넛 성분 관련 알레르기로 인해서 피부가 안 좋아지는 분들도 계시고 오히려 트러블이 유발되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피부 장벽이 매우 손상되고 클렌징을 하면 피부가 따갑고 피부가 매우 건조한 분들한테는 또 그분들한테만 약산성 세안제 세안을 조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피부의 pH는 평균적으로 5.5, 즉 약산성 상태를 띠고 있습니다. 약알칼리성 세안제를 사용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알칼리성을 띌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피부가 계속적으로 알칼리성을 띠지는 않습니다. pH는 금방 회복됩니다. 약산성 세안제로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 산도를 바꾸지 않고 피부가 원하는 환경 내에서 피부 장벽을 회복시킬 수 있는 시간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약산성 세안제는 이러한 역할을 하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특수한 목적을 가진 세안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안을 하고 있는데요. 메이크업을 지우기 위해서 클렌징 오일 그리고 클렌징 폼을 섞어서 1차 세안을 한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2중 세안을 하는 거죠. 잔여물과 유분을 제거하기 위해 2차 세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마무리를 하고요. 부드러운 수건으로 마찰이 없도록, 피부 마찰이 없도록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닦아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스킨케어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참고하실 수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